이렇게 찍는다고? 날씨가 좋아야 뭐든지.
안녕하세요. 오늘은 친구랑 같이 오늘 그 Warners Bay 그쪽에서 하는 Twilight Christmas market을 가보려고 합니다. 호주는 벌써부터 크리스마스거든요. 그래서 진짜 오늘 오늘 쇼핑몰 갔다 왔는데 어디 숍에서 그 사람 나가는데 원래는 오케이, have a good one 이렇게 얘기하는데 거기서 Merry Christmas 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어? Merry Christmas? 지금 오늘 며칠이야? 오늘 십이월 이일인데. 그래서 와 진짜 벌써 크리스마스 진심이구나 싶었고, 그래서 오늘 친구랑 같이 가게 됐는데 이제 제가 화장을 해보았습니다. 어떤가요? 제 화장 <laughs> 일 년에 한 네 번 하는데 오늘 한번 해보았습니다. 오늘 이제 제가 학년 통과인지 안 통과인지 그렇게 결과가 나와요. 근데 아직 그 결과가 안 나와가지고 되게 우울해하면서 살고 있답니다. 근데 하늘 날, 나를 알다시피 엄청 비가 내다가 오늘 비가 안 오는 거예요. 그게 기분이 너무 좋아. 오늘 너무 기분이 너무 좋아. 어, 이제 옷 입고 가면 될 것 같아요. 이제 준비를 다 했고 이제, 이제 나가보려고 합니다. 언제, 언제 눈이 아플지 모르니까 안경 제일 먼저 챙기고요. 틴트, 틴트, 차키. 오늘의 오오티디. 원래 이거 벗으면 더 이쁠 것 같아. 벗으면 더 이쁠 것 같은데 날씨 좀 추울 것 같아서 가방 메고. 응. 안녕.
Station one.
어, 좀 멀어서 친구를 아마 데리고 친구를 <laughs> 친구를 친구 집까지 데리러 갔다가 와서 갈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데리러 가서 와서 할 것 같아요. 하.
그래서 저는 지금 운전하고 친구랑 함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일로 와. 저는 운전할 때 핸드폰을 못 보니까 그러면 좀 이따 친구 집 앞에서 봐요. 안녕.
이렇게 찍는다고?
응. 자연스럽게. 와.
유모차가 나와요. <laughs> 본인 건가요?
이거 왜 이제 말지?
네?
왜 이제 말? 어, 너 오길 잘했지?
그니까 너무.
야, 금방 끝나겠다. 야. 이제 물수제비 좀 하는데?
근데 이쁘긴 이쁘다. 사람들 여기 왜 많이 자주 온다. 나 저번에 왔을 땐 그렇게 안 예뻤거든. 근데 오늘 너무 예뻐요. 날씨가 좋아야 돼, 뭐든지. 약간 샹치에 나왔던 그 용 같아.